일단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인데다가 실적이 나오지 않고 있는 기업이죠. 실적 안 나오는데 상장된 지 얼마 안 됐다? 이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품 중에 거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이 기업도 시스템 반도체 설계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기업이지만 사실 이제 시스템 반도체 설계 뭐 이런 쪽으로 엮여 있는 기업들이 지금 미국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다 보니 얘들도 지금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같이 따라 올라가고 있는 테마에 엮여가지고 살짝 올라가고 있는데 얘가 자체로 힘이 있어가지고 얘가 자체로 좋아서 올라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업은 잘못 물리면 삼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초반에 이렇게 올라갔다 하더라도, 초반에 이렇게 우상향했다 하더라도 물려가지고 빠지게 되면 저점 깨는 그 순간 삼 년 걸리기 때문에 저는 이거 지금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생각을 합니다. 뭐가 됐든 주가가 올라오면 매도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본전에서 만 한 육, 칠천 원까지 올라가면 바로 힘이 빠질 가능성이 높고 지금 오늘만 하더라도 힘이 점점 딸리고 있다. 그러니까 과거에 이렇게 올라왔던 금요일에 십육 퍼센트, 지금 어, 어제 같은 경우 팔 퍼센트, 오늘 같은 경우가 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올라가는 성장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있죠. 아까 어떤 분이 이런 거 힘을 축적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하셨는데 운동하러 가서 한번 아령 들어보세요. 힘을 축적하고 있는 건지 힘이 없어가지고 떨어질 수 있는 건지를 한번 가서 운동해보시면 압니다. 이걸 굳이 제가 이렇게 설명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원리상 힘이 빠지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맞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부터 힘이 올라가기가 좀 버거워서 만 오천 원 내지 만 육천 원까지 올라가는 것이 좀 힘들 것 같다. 저 정도 올라오면은 빠르게 매도하는 관점으로 하셔가지고 종목 교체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